윤석열‧김건희 여론조작 부정선거 의혹은 12.3 내란의 트리거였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이 명태균의 여론조작에 크게 도움을 받았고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대가로 지급했다는 의혹은 널리 알려졌습니다. 명태균 구속은 비상계엄을 앞당긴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김용현에 대한 검찰 공소장을 보면 윤석열은 명태균이 구속되고 9일 뒤인 11월 24일 김용현에게 명태균 의혹을 언급하며 이게 나라냐, 비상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김용현은 그날부터 비상계엄 선포문과 포고령 초안 등을 준비했습니다. 명태균이 자신의 휴대폰 일명 황금폰을 공개하겠다고 밝힌 다음 날인 12월 3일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즉, 윤석열은 지난 대선 당시 자신의 여론조작 부정선거 증거가 드러날 것을 우려해 비상계엄을 서둘러 선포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당시 국민의힘 공관위원장이었던 윤상현 의원은 김영선을 공천해주라는 윤석열의 전화를 받은 사실을 계속 부인해왔습니다. 내란이 터지자 윤상현은 내란 속의 윤석열을 적극 옹호했습니다. 공수처의 윤석열 체포를 방해하고 전광훈에게 90도 폴더 인사를 하고 서부지방법원 담장을 넘은 극우 시위대들이 훈방조치 될 것이라고 말하며 폭동을 촉발했다는 비판도 사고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의 이러한 비정상적인 행동이 윤석열과 마찬가지로 명태균 게이트의 진실을 막으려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명태균 측 남상권 변호사는 어제 방송 인터뷰에서 국민에게 몽둥이가 답이라고 한 작자는 자신이 오히려 몽둥이 찜질을 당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명태균이 윤석열이 김영선 공천을 윤상현에게 부탁했고 윤상현 의원은 외교부 장관을 요구했다고 폭로했는데 윤상현 의원이 이 사실을 부인한 것을 정면 반박한 것입니다. 남상권 변호사는 윤상현 의원이 공관위원장이 된 경위와 복당 과정 등에 대해 추가 폭로를 예고했습니다. 도대체 명태균의 황금폰에 무슨 내용이 들어있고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과 김건희, 윤상현, 국민의힘이 얼마나 큰 불법과 부정을 저질렀으면 그걸 감추려고 내란을 일으키고 폭동을 부추기는 것입니까?
창원지검은 윤석열, 김건희, 윤상현 등 관련자들을 빠짐없이 소환조사해서 진실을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국격과 경제를 박살낸 내란 사태의 배경을 확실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기어코 내란 비호당, 폭동 선동당이 되기로 작정한 것입니까? 오늘 국회는 119 법원 폭동 사태에 대한 긴급 현안 질문을 합니다. 앞서 민주당은 국회 차원의 강력한 규탄 결의안을 처리하자고 국민의힘에 제안했지만 국민의힘은 묵묵부답입니다. 119 법원 폭동은 헌정질서와 민주주의 법치를 폭력으로 짓밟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심각한 위협을 가한 12.3 내란에 버금가는 중대 범죄입니다. 12.3 내란은 GDP 6조 3천억 원을 증발시킬 정도로 우리 경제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런데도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하고 폭동을 일으킨 폭도들을 비호하는 언행을 일삼고 있습니다. 119 법원 폭동을 비호하는 것은 민주주의와 법치 파괴는 물론 잠재적 불안과 불확실성을 지속시켜 경제를 포기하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민주주의와 법치를 지킬 의지가 없고 경제를 살릴 의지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지금이라도 119 법원 폭동 규탄 결의안 채택에 협조하기를 촉구합니다. 최상목 대행은 말장난 하지 말고 내란 특검을 즉시 공포하십시오. 법률과 헌법을 어기는 것도 모자라 비상계엄으로 GDP 6조 3천억을 날려버린 내란 수괴에 대한 수사를 방해하는 이유가 뭡니까? 위헌 요소, 여야 합의 이런 말씀 마시고 최상목 대행은 대통령 권한 대행 자격도 경제부총리 자격도 없습니다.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착각에서 얼른 깨어나십시오. 경고합니다. 인내심을 시험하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을 것입니다.